음악 활동 7년차. 아직은 주부 경력이 더 많지만 우리는 밴드입니다. 무대에 서면서 젊은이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아줌마 밴드 락패밀리. 접어뒀던 꿈을 다시 연주하는 우리는 아줌마입니다.
윤계 셔츠 안 돼. 이거 가져가. 손 내 닦아줄게.
7명 락패밀리 멤버 중에서 가장 바쁜 아침을 맞는 안윤혁 씨.
진이 아빠 다 씻었어요?
네 아이의 엄마인 그녀는 아침마다 손이 10개라도 모자랍니다.
근데 지금 애들 먹을 빵도 해야지 되고 신랑 먹을 밥도 챙겨야지 되고 바쁜데요.
고등학생 딸부터 초등학교 2학년인 막내 아들까지. 아침 밥상에서는 이제 곧 집을 비울 엄마의 당부가 끊이질 않습니다.
아, 피아노 갔다 영학원 오다가 태권도 하고 와야 돼. 그래야지 집에 구몬 선생님 와 있어. 구몬 다 해놨지?
아, 엄마.
응?
오늘은 락패밀리의 연습이 있는 날.
태권도 하고 와 중간에.
없으면 어떡해?
아, 그건 걸어가고.
음악을 하고부터 더 바빠진 아내지만 남편은 싫지 않습니다.
애 4명 키우는데 어? 또 본인이 안 좋으면 뭐 하는 건데 본인이 좋아서 또 이래 하고 그러니까 뭐 나도 역시 편하지 뭐. 본인이 내한테 스트레스 받은 거 내한테 안 긁으니까 그 락 패밀리가 그래서 다 해소를 하니까. 빨리 다 내려왔다.
다 왔다. 이제 빨리 인사해.
엄마 손이 가장 많이 필요한 나이의 아이들.
안녕.
과감히 낮 시간을 음악에 쏟아붓는 엄마가 아이들은 가끔 불만이기도 합니다.
학교에서 뭐 엄마 뭐 모임이 있다거나 뭐 회의가 있다거나 할 때 엄마 바빠서 안 돼, 엄마 연습해야 돼 이러고 제가 사실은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은 그게 좀 불만이고 지네가 안 챙겨간 건 분명히 지네 잘못인데도 가져다 달라고 전화했을 때 엄마 지금 학원에서 연습 중이야, 엄마 뭐 어디 공연 중이야 이러면 이제 문제가 커지니까 아빠한테 전화해갖고 발 동동 굴르고 하니까.
락패밀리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함주연 씨. 그녀에게는 남편과 아이 말고도 챙겨야 할 사람이 더 있습니다.
엄마 눈 좀 떠봐봐. 속이 아파? 응, 아파.
갑자기 폐 기능이 나빠진 친정어머니는 요 근래 들어서야 중환자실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가수가 꿈이었던 어머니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무대에 서면서 많은 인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이 링겔에 잘 들어가나?
저도 그게 꿈이었었고 저는 조금 활동을 했었어요. 처녀 때 조금 한 2년 동안 활동하다가 그다음에는 이렇게 공연도 다니고 군인부대.
늘 노래를 부르시던 어머니 덕에 학창시절부터 무대를 꿈꿨던 함주연 씨.
제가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도 항상 노래를 시키면은 트로트를 불러요. 선생님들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다 신기하게 생각했어요. 젊은 애가, 어린애가 트로트를 어떻게 아냐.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항상 트로트를 부르셨으니까. 그렇게 대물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끼들이. 우리 엄마 옛날에 완전 진짜 미인이었었는데. <laughs> 그치 엄마? 엄마 얼마나 예뻤었는데 피부도 봐. 사람들 다 보자마자 다 놀랜다니까 우리 피부.
같은 꿈을 꾸었기에 병상에서도 딸의 락패밀리 활동을 가장 많이 응원하는 어머니.
하얘요 우리 엄마.
그래서 함주연 씨는 오늘도 마음 편히 병실을 나섭니다. 저마다 분주한 오전 시간을 보내고 멤버들이 하나 둘 지하 연습실로 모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양영희 씨도 바쁜 시간을 쪼개왔습니다.
오늘 제가 꼴찌인가요?
아이들 뒤치다꺼리하고 서둘러 온 안윤혁 씨까지. 7명 멤버 모두 자리를 잡고 나면 연습이 시작됩니다. 며칠 뒤에 서울 공연을 앞두고 연습은 어느 때보다 진지합니다. 악기라고는 다뤄보지 않았거나 이미 손 놓은 지 오래된 멤버가 대부분이었던 초창기. 젊은 밴드 못지않은 지금의 실력을 갖추기까지는 모든 것이 도전이었습니다.
사실 용기 내는 게 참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해보고 싶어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게 잘 안 되는데, 뭐 아이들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이제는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으라고, 너무 죽이고 살지 말라고 그렇게 격려를 해주더라고요.
이왕이면은 좀 제대로 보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먼저 남 앞에 나서면 부담감이 더 커요. 잘해야 되겠다는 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음악에 빠져있던 아줌마들이 이제 어머니로 아내로 돌아가는 시간.
자기야,
그래 왔어 왔어.
퇴근 안 해?
아니 일이 밀려서 그렇지.
지숙진 씨는 원주경찰서에 근무하는 남편을 찾았습니다.
대충. <laughs> 연습 이제 끝났어?
응.
고생했지?
아우, 손 아파 죽겠어.
이거 이번에 전단지 만들었거든?
오, 이게
락패밀리의 서울 공연을 홍보할 전단지를 만들고 있던 남편 박상훈 씨.
역시 유능한 매니저야. 마음에 들겠는데 뭐.
괜찮을라나?
원주를 벗어나 이제 곧 처음으로 갖게 될 서울 무대. 남편의 든든한 지원이 있어 더 용기가 납니다.
무엇이든지 락패밀리에게 필요한 거가 있으면 아마 잠을 안 자고도 할 거예요. 그 정도로 열렬한 팬이에요. 후원자고.
음악은 지숙진 씨 가족의 공통 분모입니다.
그래, 그거를 맨날 봐봐. 손이 너무 동작이 크잖아. 좀 쓸데없는 움직임을 하면은 안 된다고. 이런 식으로, 응?
그렇게 잘 되면 얼마나 좋겠니.
그래, 그럼 좋겠지. 그러니까 <laughs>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냐고.
그냥 이렇게 대고 그냥 했지.
실용음악과에 다니는 아들은 어머니의 훌륭한 베이스 기타 선생님입니다.
나는 그 수준은 지나갔네. 나는 그 수준은 넘었어 그래도. 응?
그걸 아직 몰라.
자기처럼 응? 거기까지는 아니야. 그러니까 음악을 통해서 서로 이렇게 대화가 되니까 남들이 하지 못하는 대화 할 수 있고 또 이제 의사소통이 되니까 서로의 마음을 더 잘 알 수 있고, 예, 그런 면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할 수가 있어.
늘 음악을 하고 싶어하는 아들의 열정을 반대하지 않았던 어머니.
근데 이거를 자세 잡기 전에 이렇게 해버리면은 엄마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자세가 제대로 안 잡히잖아, 그치?
그런 어머니의 음악 무대를 호성군은 빠짐없이 카메라로 찍어 기록합니다. 최근 어머니의 활약상을 담아 만든 동영상. 뒤늦게 시작한 어머니의 음악 인생. 음악으로 되찾은 어머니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함께 기억하고 싶습니다.
어머니가 음악을 시작하면서 되게 밝아지시고 더 이뻐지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 모습이 정말 보기 좋고 무대에 올라가서 연주를 하는 어머니의 모습이 정말 자랑스러워요. 그래서 저희가 그리고 항상 응원하고 항상 어머니의 1등 팬이니까.
홍대 앞에서 공연하니까 우리 한번 장만하자고.
아이고, 야, 살림 거덜난다.
멋있는 걸로, 멋있는 걸로.
살림 거덜나. 살림 거덜나.
이제 코앞으로 다가온 서울 공연.
가보지 뭐 일단.
사이즈가 보면
야, 이거 어때?
젊음의 거리 홍대 앞에서 가질 공연이라 그런지 왠지 의상에 더 신경이 쓰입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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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려하나?
밴드에서 멋쟁이로 꼽히는 두 사람이 락패밀리의 맏언니 함정희 씨의 변신을 맡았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조금 더 좀 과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뭐 이 정도면은 언니가
이 정도만 돼도 언니는 변신한 거야.
많이 변신하신 거예요.
어디 마음에 드세요?
예, 마음에 들어요. 아마 뭘 입어도 얌전하네. <laughs> 됐어, 됐어. 응.
공연을 앞두고 매일 강행한 연습. 피로와 긴장을 풀기 위해 오늘 하루는 찜질방을 찾았습니다.
배가 따뜻하니까.
서로를 챙기는 것이 친자매들 못지않습니다.
따뜻하지?
난 요만큼 이게 소금이야.
소금 덩이로 찜질 중인 아줌마들.
가슴이 따뜻해지네.
형부가 안아주시는 것 같아요.
응? 아니, 나한테 뭐 잘못한 거 있으면 말해. 지금 다 용서가 돼.
개성이 달라 갈등이 일기도 하지만 찜질방 수다 한 번이면 모두 풀어집니다.
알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7명이 모이면 짓궂은 장난도 끊이질 않습니다.
안 깨져 이게 또 깨.
야, 그것도 기술이야 이렇게. 40대 이후 여자 아줌마가 제일 무섭대잖아. 어? 겁나는 게 없대잖아.
맞아, 진짜.
맞아.
이래저래 또 많이 이제 하니까 처음에 신랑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게 별로 이렇게 탐탁치 않아 하다가 이젠 점점 우리의 진가가 이제 발휘되는 순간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좀 자랑스러운지 애기 어디 가면은 연습 온다 그러면 애도 잘 봐주고.
파이팅. 고마워. 엄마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엄마.
그녀들의 첫 번째 팬, 가족들의 응원을 뒤로하고 이제 락패밀리는 서울 무대로 향합니다.
밥 먹고 나가?
It's 9 o'clock on a Saturday. The regular crowd shuffles in. There's an old man sitting next to me, making love to his tonic and gin.
안녕하세요. 저희 아줌마.
음악으로 삶의 열정을 다시 찾은 아줌마 밴드 락패밀리.
저 TV에서 봤어요. 네.
음악처럼 저한테 휴식을 주고 편안함을 주는 건 없더라고요.
네, 생활의 활력소이자 원동력이에요.
음악은 모든 것의 배수다.
제 인생이죠. 인생이에요.
한 남자의 아내로 아이들의 엄마로 살아온 시간도 행복했습니다. 이젠 음악으로 찾은 새로운 인생도 소중한 우리는 아줌마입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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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